안녕하세요. 어른이 5LAPS입니다. 네. 자, 오늘 인트로에서도 보셨겠지만 무지막지한 놈 몰고 왔죠. <laughs> 오늘 몰고 온 차량 현대 i20N WRC Rally 1 버전 모델 가져왔습니다. 네, 어른이가 진짜 좋아하는 차예요. 그래서 이거 2022년도에 나온 차고요. 2022년식 따끈따끈한 모델이고, 엔진은 직렬 4기통 하이브리드 모델이에요. 하이브리드 모델이고, 그리고 엔진 크기는 1600cc짜리 모델이다. 이게 아마 WRC Rally 1 버전, 그거 규정 내에 들어가 있는 엔진 그거일 거예요. 이것도 규정이 되게 세분화돼 있어가지고 규정마다 다 달라요. 여하튼 요 모델은 이렇다. 그래서 여기서 뽑아져 나오는 마력은 엔진 마력 380마력에 그 하이브리드에서 나오는 134마력이 더해져 있다. 합하면 몇 마력이야? 거의 500마력 되네요. 아반떼 1.6, 똑같은 1600cc죠? 아반떼 1.6과 비교해서 거의 뭐 4배? 4배 정도에 달하는 마력을 뽑아주고요. 토크는 450Nm. 아반떼에 비해서 한 3배는 아니고 한 2.5배 정도 되는 토크네요. 그래서 똑같은 엔진 대비해서 진짜 출력과 힘을 극한까지 끌어올린 차다. 그러니까 경주하겠죠, 이 차 가지고. 그러니까 경주차죠.
여튼 구동계는 사륜이에요. 사륜 모델이고 기어가 5단밖에 없어요. 5단 수동 모델이다. 그래서 사실 제가 뉘르에서 이따가 주행을 할 건데 뉘르에는 살짝 어울리는 차는 아니에요. 워낙 장거리인데다가 직선 고속 구간 그런 게 많아가지고 차라리 기어가 높고 고속 속도, 최고 속도가 높은 차량들이 조금 유리할 수 있는데 이 차는 최고 속도도 한 230? 쥐어 짜봐야 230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살짝 불리한 부분은 있다. 고구간에서. 대신에 커브 잘 돌고 에어로가 좋다 보니 커브 안정적으로 돌고 가속감이 좋다. 순간 가속은 진짜 좋다. 그거 장점을 바탕으로 밀고 나가는 차예요. 그래서 주행감이 질감이 굉장히 좋아요. 이거 인제 서킷에서 타면은 기록이 어마무시해요. <laughs> 짧은 코스에서 타면은 기록이 진짜 어마어마하다. 그래서 무게는 한 1260kg, 무게까지 가벼워요. 요런 경주차입니다. 양산차 아니에요. 타볼래야 타볼 수가 없다. 진짜 한번 제가 평생 한번 타보고 싶은 차예요. 여튼 현실에선 못하니 게임에서라도 타봅시다. 주행하러 가볼게요. 네, 그러면은 우리 i20N WRC 랠리 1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세팅부터 설명드릴게요. 세팅. 요 차는 기어가 아까 설명 소개글에 나왔던 대로 5단까지밖에 없고요. 타이어는 두 가지가 있는데 RK7 mid, RK9 soft, 피렐리네, 피렐리. 다 피렐리 타이어네요. 근데 뭔지 몰라서 그냥 기본값 7 미드로 갈게요. 기름 30리터 기본, 그리고 전자장비는 ABS 켜져 있고 <laughs> traction은 아예 없다. Traction은 그냥 없나봐요. Traction은 없다. 그래서 그냥 기본값 그대로 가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요. 자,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됐고, 출발. 옆에 코드라이버 타고 있네요. <laughs> 말이 없으신 코드라이버님께서 같이 탑승 중이에요. 무게가 늘어날라나 지금 무게가. 아, 시원하다. 열심히 달려볼게요. 양발운전. 이게 죄송해요. 이게 뭐야. 왜냐면은 처음 주행할 때 이거 페달을 한번 테스트를 해줘야지 이게 페달이 정상적으로 압력이 되더라고요. 안 그러면 갑자기 달리다가 확 밟히는 경우가 있어서 초반에 미리 한번 몇 번 눌러줘야 돼요. 제 세팅만 그런가? 제 이거 휠 페달만 그런가요? 모르겠네요.
오케이. 최대한 사륜이거든요. 설명드린 대로 잘 됐고, 그래서 최대한 세려 밟아보겠습니다. 안정적인 사륜을 믿고 세려 밟아보자. 대신에 차가 돌긴 해요. 스핀감이 있긴 하다. 어쩔 수 없어요. <laughs> 타이어가 미끄러서 그런가요? 차 돌죠? 와, 돈다. 재밌다, 야. 와, 4단 타보고 싶은데 그래도 무섭다. <laughs> 무서워요. 오케이. 제가 이 차는 진짜 좋아해요. 주행 느낌이 워낙 좋아가지고 여러분들도 꼭 모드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꼭 타보세요. 타봅시다. 진짜 안정적이고 좋다, 차. 굉장히 안정적이다. <laughs> 아니, 그립을 엄청나게 잡아주는 느낌까지는 아닌데 적당히 잡아주면서 안정적이다. 다만 확실히 고속에서는 조금 이 고속 구간에서는 약간 단점이에요. 이 WRC 차들이, 랠리카들이. 기어가 5단까지밖에 없고 출력 속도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살짝 단점이긴 하나 이런 코너 같은 데서 특장점이다. 장점을 발휘한다. 자, 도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사륜의 힘, 안 날아가지 않게 딱 잡아준다. 아, 기어. 무의식적으로 기어를 계속 upshift 하려고 그래. 하지만 안 된다. 아, 뭐야. 기어 잘못된 것 같은데? 오케이. 살짝, 망할 것 같아서 악셀 off를 한번 했는데 살았네요, 그래도. 여기는 몇 킬로로 돌아질까? 안정적이네, 186km. 지금 최대한 그립을 잡아보고 있어요. 최대한 그립을 잡아본다. 야, 차 안정적이다. 진짜 안정적이에요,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어른이에 딱 맞는 차다, 어른이. 최상이다, 진짜. 오케이. 테스트 때보다 지금 스핀이 좀 덜해요. 우! 방금 전에 망할 뻔했어. 죽을 뻔했어요. <laughs> 뭔가 굉장히 불안했다, 차가. 안정적인 차가 갑자기 불안정해졌다. 어른이가 조작 미숙이겠죠? 차는 좋으나 어른이가 미숙하다. 오케이.
냅다 때려 밟아도 사륜이라 안정적이다. 아, 확실히 안정적이다. 스핀 하는 곳에서는 하는데 웬만해서는 안 해요. 초보자분들도 안심하면서 고속을 즐길 수 있다. 네. 기록을 기대하기는 살짝 애매한 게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뉘르는 워낙 직진 고속 구간이 몇 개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다른 차들에 비해서 기록을 기대하기 조금 힘들 것 같고, 다만 인제 서킷에서 얘 진짜 좋아요. 제가 인제 서킷에서 얘 타고 거의 40대 초반대 기록하거든요. 인제 서킷에서는 특장점을 발휘한다. 뉘르에서는 살짝 애매하다. 살짝 애매해요. 좀 여유가 있네, 여기는. 그냥 풀 가속 찍어도 될 뻔했어요. 여유가 있네요. 여기도 확실히 여유가 있네. 에어로도 좋다. downforce를 잘 잡아주는 것 같다. 오케이. 들어나가지고 사람한테 인사도 해주고. <laughs> 기분 좋으면 인사가 나온다. 너무 기분 좋다. 차가 너무 재밌다. 별의별 걸 다 한다, 진짜. <laughs> 운전에 집중할게요. <laughs> 딴짓 안 하고. 이제 꼬부기 코스 나오니까. 오오오오. 아, 운전에 집중하자. 입 다물고 운전에 집중하자. 차가 저를 혼내줬네. 갑자기 조용해졌다. <laughs> 아, 기록 많이 까먹었을 것 같은데? 멈춰버려가지고. 아, 차라리 박으면서 달려나갔으면 모르겠는데, 멈춰버리면 좀 심해요. 이런 차는 확실히 잘 돌아줘요. 원하는 대로 핸들링이 됩니다. 그만큼 에어로가 좋은 거겠죠.
아유, 다운 안 해도 될 것 같다. 괜히 속도만 죽었네. 기어 다운 안 해도 될 뻔했어요. 아, 기록 잘 뽑을 수 있겠는데. 7분 극초반 때 나올 것 같아요. 아쉽다. 사고 한 번 난 게 너무 아쉽다. 아, 진짜. 자만하다가 사고 났다. <laughs> 차를 너무 믿다가 사고 났다. 어른이가 차를 배신했다. 열심히 타줬어야 됐는데 배신했다. 또 하나 배우고 가는 주행이네요. <laughs> 여러분. 항상 서킷 내에서는 운전에 집중해야 된다. 까딱하다간 바로 사고 난다. 또 하나 배우고 가는 <laughs> 주행이었습니다. 총평. 일단 차는 되게 재밌어요. 지금 아쉬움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좀 다운됐는데 차는 진짜 좋고 재밌거든요. 모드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꼭 한번 타보시고 굉장히 만족스러울 거예요. 꼭 한번 타보세요. 그럼 우리 다음 주행에서 또 한번 만나보도록 합시다.